덕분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큰언니 큰오빠들이 그래도 어디 가면 한 곡주씩 불러주리라고 이제 나은이는 믿고요. 어쨌든 이렇게 짧은 시간이나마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총무님 그리고 앞에 계신 회장님 같아 내가 보니까 남자분이 잘생겨서 내가 딱 찍어보니까 그래요. 회장님 같아 생겼어요. 총무님도 총무같이 가면 딱 보여. 그게 총무님인지 회장님인지. 이렇게 회장님과 총무님께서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한 장소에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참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윤희상 선생님께서 늘상 여러분들께 건강할 수 있도록 좋은 노래 날마다 날마다 티칭해서 해준다는 것도 정말 대단한 그 선생님을 이렇게 모시고 있는 것도 여러분들 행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래서 이제 뒤집어지게 한판 놀아보고 나은이는 떠나려고 합니다. 왜냐면 나은이가 이제 조업으로 또 가버려야 되네. 그래갖고 이제 우리는 어쨌든 들썩들썩 한번 하고 가야 굿이 제대로 되는 거예요. 굿판을 벌였으면 어떡해. 이 관중들이 더 들썩들썩 해야 되는데 굿은 내가 하고 여러분들 쳐다보고 아 이러면 되겠어요? 맞지? <laughs> 같이 가요, 같이. 네, 그러니까 우리 총무님하고 회장님은 저한테 팁 줬으니까 일로 와요. 팁값을 해야 돼, 팁값. 양옆에. 아유, 돈 받은 값을 해야지. 세상에 돈 받은 값을 이렇게 탁 해갖고 우리 회장님, 총무님 차렷! 경례! 요쪽은 여자 백댄서, 여긴 남자 백댄서. 회장님 그냥 박수만 치셔. 여기 진짜 보시죠. 1분단, 2분단 누가 더 잘하나 봐야지. 그러면 혹시 항구의 남자 아세요? 항구의 남자는 배웠죠? 그럼 배웠으면 항구의 남자가 들어가면 안 되죠. 어떻게 항구의 여자는 있는데 항구의 남자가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되나? 슬퍼지려고 그러네. 디스코 메들리가 없으니까 항구의 남자를, 아, 총무는 있어.
예.
총무는 확실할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총무는 이렇게 옛날부터 그러잖아. 작은 고추가 맵다고. 이렇게 또 야무딱지게 생겼잖아요. 네, 이래서 우리 항구의 남자 마지막 곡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세요.
박수 주세요. 예, 나갑니다.
해! 박수 신나게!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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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아, 좋아! 박수 신나게! 주, 해, 시! 야, 좋다! 아, 백단서 나온다, 나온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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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내가 제대로 골라. 올라. 예, 지, 해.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허리를 넘어 묻지를 마라 남자의 마음을
묻지 마라 첫사랑이
대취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그렇지, 바다가 사랑이야. 여러분들 양손 들고 신나게 흔들어. 해, 이야, 정말 멋있습니다. 좋다. 여기 화이팅! 화이팅! 야, 우리 윤일상 선생님 앞으로 사랑 많이 하겠다고 사랑합니다 합시다. 헤이! 치! 좋다. 치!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넘어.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랑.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셨습니까? 즐거우셨습니까? 정말 이렇게 윤일상 선생님 노래교실에서 여러분들 뵈서 너무 좋고요. 얼마 안 있으면 우리 고유의 명절 설날입니다. 모두 모두 가정 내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정말 아까 말했듯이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올 한 해 윤일상 선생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가는 곳곳마다 터널 886도도 눌러가지고 더나은 서열강 많이 홍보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 고맙습니다.
네.